사하라에서 진행하는 one-day class 그리고 정규 과정들을 보면 함께 desire list를 쓰죠. 근데 이 desire list를 가만히 나누고 확인하다 보면요, 몇 가지에 묶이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 많은 것들이 여행이고요. 또 한 가지는 자신을 찾아가고 싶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. 명상이나 템플스테이나 또는 그 중에 또 한 가지가 바로 산티아고 순례자길입니다. 이 산티아고 순례자길은 스페인을 동에서 서까지 약 팔백 킬로미터를 걸어가는 길이거든요. 연금술사, 이 책을 쓴 파울로 코넬료를 통해서 많이 알려지기도 했고, 또 이 가톨릭 신자분들은 성지순례의 개념으로 이 산티아고 순례자길을 갑니다. 우리 역시 많은 분들이 여기를 다녀오셨죠. 저 역시 거기를 다녀왔습니다. 저는 예전부터 desire list 쓸 때, 십몇 년 전부터 쓸 때 항상 첫 번째가 바로 이 산티아고 순례자길을 가고 싶다 였거든요. 그것이 핸드폰에 쓴 것도 있고 실제 교재에 쓴 것도 있지요. 그래서 큰맘 먹고 칠 년 전에 다녀왔습니다. 그때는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또 결혼까지 한 상태여서 자녀까지도 아들도 한 명 있었어요. 근데 어느 날 저는 종로에 항상 출근을 했는데 매번 출근길을 가다 보면 계단에 오르잖아요. 계단에서 함께 걷다 보면 사람들의 뒷모습을 보게 됩니다. 거기에는 여러 대기업들이 있으니 직장인들이지요. 그들 뒷모습을 보면서 아, 저들은 그 다음을 계획하고 있을까? 이런 생각들을 매번 했었어요. 나는 나름 사하라라고 하는 것, 특별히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과정을 준비하고 있고 또 이것을 실행하고 있는데, 근데 저들은 과연 그 다음을 얼마나 생각하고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. 근데 이 직장 생활이 일 년, 이 년, 삼 년 또는 오 년, 육 년까지 갔거든요. 어느 날 내가 생각했던 저 뒷모습의 모습이 나도 어떤 이들은 그렇게 느끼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아, 그래서 진짜 본격적으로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그 쉼표를 한번 찍어야 되는데 그것을 예전부터 생각했었던 그리고 썼었던 이 디자이어리스트 일 번 산티아고 순례자길을 가면 좋겠다 라고 했던 것이죠. 그래서 사표를 쓰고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하게 됐습니다. 이 길은 저에게는 쉼표이기도 하고 그 다음을 계획할 수 있는 것이기도 하고 나를 정비하는 것이기도 했죠. 그러니 여러 의미가 있었습니다.
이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책도 보고요. 이것, 이 다녀온 이들이 있는 카페에 가입도 해서 정보도 계속 얻었어요. 근데 잘 모르겠더라고요. 제가 다녀온 것도 아니고 내 주위에 직접적으로 나한테 알려준 것 아니니 그냥 먼 이야기 같고, 실은 내가 뭘 준비해야 될까? 어떤 것을 내가 갖고 가야 할까? 라고 하는 것도 실은 그렇게 큰 것을 얻지 못했어요. 그래서 그냥 가야겠다 라고 생각했죠. 근데 이게 삼십 대 중반인데요. 제가 그 전까지는 여행을 다녀본 적이 거의 없었어요. 그럴 만한 여유도 없었고 또 그렇게 긴 시간을 내가 빼기도 되게 어려웠었죠. 그러니까 이 산티아고 순례자길은 충분히 한 사십 일 정도의 긴 계획을 또 세웠고 또 멀리 떠난다라고 하는 것이 저한테는 너무나 큰 의미가 있었던 거죠. 근데 해외를 그렇게 혼자 나가본 적이 없으니 비행기를 경유하는 것, 그리고 특별히 유럽을 가는 것, 이것이 저에겐 너무나 낯설고 어려운 일이었죠. 그래서 제 아내한테 물어봤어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이렇게 경유하면 어떻게 해야 돼? 라고 물어봤더니 저희 아내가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. 그냥 가면 된다고요. 그냥 가면 어떻게든 충분히 사람들 쫓아가거나 아니면 그 표에 나온 거 할 수 있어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이죠. 매트릭스를 보면 이런 문구가 하나 나옵니다. 길을 아는 것과 길을 걷는 것의 차이. 저는 여러 책과 정보를 통해서 알고는 있었지만 실은 다녀온 사람들은 그냥 가면 돼, 이 한마디, 이게 진짜 정답이자 진리이잖아요. 그래서 그냥 가야겠다, 다시 한번 마음가짐을 갖고 이제 출발하게 된 겁니다. 지금으로부터 칠 년 전, 딱 오늘 팔월 삼십일에 저는 비행기를 타고 출발을 했습니다. 너무나 행복했고요. 그 행복의 첫 번째는 나 혼자 있다는 사실, 그리고 나를 위한 온전한 투자를 했다는 사실, 그리고 거기를 갔을 때 많은 것을 깨달을 수 있거나 얻을 수 있거나 또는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기대가 저에게는 가장 행복한 일이었습니다. 그래서 먼저 프랑스에 들어갔고 프랑스의 생장이라고 하는 곳부터 시작하는데요. 그 이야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과 나누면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.